안녕하세요. 약초로 백세입니다. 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잎의 모습입니다. 뿌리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잎과 뿌리에 건강 영양소가 풍부하여 밭에서 많이 재배하며 이 봄과 가을에 수확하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 당근입니다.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며 생약명은 혼화복입니다. 이 당근은 이 복부 뱃살을 없애주는 다이어트의 효과가 빠릅니다. 이 뱃살찌게 하는 내장지방을 쏙 빼줍니다. 이 식이섬유가 듬뿍 들어있어 이 소화효소를 많이 분비하여 나를 살찌게 하는 뚱보균을 없애줍니다. 이 장속 유익균을 증가시켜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줍니다. 이 장속의 독소와 노폐물, 숙변을 대변에 흡착하여 말끔하게 체외로 배출시켜 줍니다. 내장지방이 쌓일 틈을 주지 않아 뱃살이 찌지 않으며 변비도 탈출하게 합니다. 또한 뇌 건강과 눈 건강에 좋습니다. 노화로 인한 기억력 감퇴와 인지 능력의 저하, 사고력, 판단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해줍니다. 뇌 속의 염증을 줄여주어 기억력과 인지능력을 향상시켜 두뇌를 건강하게 하는 두뇌 영양제 식품입니다. 또한 갑자기 시력이 나빠지고 망막이 손상되어 황반이 퇴화되는 노인성 안질환인 황반변성을 예방해주는 눈 영양제 식품입니다. 이 뇌 건강에 좋은 루테올린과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. 이 두피 건강에 좋아 탈모를 예방해줍니다. 가늘고 힘없는 모발이 빠지지 않게 하는 두피 영양제 식품입니다. 이 두피의 수분 유지에 도움을 주고 두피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. 모발이 자라는 모낭과 모근을 튼튼하게 하는 단백질 합성을 촉진시켜 줍니다. 이 탈모 예방에 도움을 주는 베타카로틴과 비오틴 성분이 이 모발이 빠지는 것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정력에도 좋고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. 특히 발기가 잘 안될 때 발기력을 강화해주는 아연 성분과 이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또한 혈관 건강에도 좋아 혈관의 염증으로 혈관벽에 생기는 이 피떡인 혈전을 없애주는 이 셀레늄과 많은 비타민이 듬뿍 들어 있습니다. 이 발기부전과 조루증을 없애주어 이 성기능 장애를 치료해주고 이 심장질환을 예방해주는 좋은 식품입니다.
또한 항암 효과도 탁월합니다. 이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이 암세포만 집중 공격하여 사멸시킵니다. 위암과 폐암, 대장암을 예방해줍니다. 익혀서 꾸준하게 먹으면 암세포 발병률을 70%까지 억제해줍니다. 이 당근잎은 이 엽록소와 베타카로틴이 뿌리보다 2배 이상 더 들어있습니다. 버리지 말고 전으로 해서 먹으면 좋습니다. 뿌리는 익혀서 먹거나 생즙으로 꾸준하게 마시면 좋은 효과를 봅니다. 오늘은 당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